장비 셋!
출발하시겠습니다.
엎드려! 툭!
잠시 멈춰 왼쪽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헌화하시겠습니다. 환한 손으로 가볍게 펴주고 앞으로 한 번 이동하시겠습니다. 손을 내리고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참배하겠습니다. 충북 신열고 농협.
국기에 대하여 경례.
네, 박정희 전 대통령 네 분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진심으로 바로 일동 묵념.
개인적으로 오늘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그동안 제가 늘 당연하게 생각하고 누리고 살아왔던 것이 절대 당연하지 않다는 걸 좀 깊게 느끼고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 잠들어 계신 곳에 어, 인사를 하고 이렇게 시작하는 상황에서 저도 좀 마음을 다시 다잡게 되고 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어떻게 돼야 될지 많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또 위했던 분들의 길을 되돌아보면서 저희도 그 길을 따라가는 생각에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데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현충원에서 시작되는 우리의 발걸음이 젊은 목회자들로부터 다시 일어나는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수고하고 헌신한 어, 두 대통령의 묘역을 돌면서 우리 자유와 혁신이 이 두 분의 의지를 이어서 앞으로 달려갈 것을 생각하니까 굉장히 감사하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이렇게 국화꽃이 앞에 이게 딱 놓여져 있더라고요. 그 자유와 혁신에서 보내온 거죠. 근데 거기 뭐라고 써 있었냐면은 피로 지켜낸 조국 자유와 혁신이 지켜내겠습니다. 이렇게.
자유혁신당의 시작이 어, 아무튼 아름답고 참 어, 기대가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안녕하십니까. 홍보위원회 부위원장 노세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국립현충원 참배를 계기로 저희 자유의 혁신이 무너져 내리는 우리나라를 굳건히 세울 수 있는데 앞장서는데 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려왔던 그런 자유가 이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토대로 어, 우리나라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는 어, 우리가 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홍보위원회에서 새로 일하게 된 조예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저희 당이 그 길을 따라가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태화입니다. 너무 약해진 반공의 기치를 자유와 혁신에서는 더 높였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언론에 선동당하던 청년입니다. 모두가 다 속고 있는 것 같아 보여서 저는 여기와 함께 하고 싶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미영입니다. 항상 박정희 대통령님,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님 가슴으로만 기리다가 직접 여기 와서 참배를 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혁신당원 이윤주라고 합니다. 어, 일단 잘못되고 있는 이 나라에 진짜 정녕 필요한 것이 자유와 혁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한수경입니다. 저는 이 나이까지, 나이가 좀 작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유와혁신 충남도당의 강창모입니다. 투쟁하지 않는 자유는 한 세기가 넘어가지 않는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건국의 역사와 건설의 역사를 쓰신 두 대통령님의 투쟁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자유와 혁신에서 투쟁하고 이 투쟁 정신을 다음 세대에게 교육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국가미래위원회 위원장 서의성입니다. 여기 누워 계시는 이승만 대통령은 현재의 발전된 대한민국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정책위 의장 강익현입니다. 자유의 아이콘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혁신의 아이콘 박정희 대통령께 우리 자유와 혁신당이 황교안 대표님 모시고 통일 후 제일 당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기원했습니다.
김진일입니다. 우리 당의 시작은 대한민국이 가장 위태롭고 위기의 순간에 샛별처럼 등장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또한 그랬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그 위기의 순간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살펴보니까 지금과 다르지 않습니다. 자유정신 하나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왔고 그런 이기는 역사를 써온 것을 제가 직접 확인하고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일찍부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결의를 다진 대로 앞으로 우리 자유와 혁신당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같이 힘을 모아 갑시다. 감사합니다.